안녕하세요, 신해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해생 여러분, 올해는 요렇게 합시다. 올부터도 아니고 그냥 쭉 요렇게 갑시다. 우리가 보면은 중국을 가면 모든 게 빨간색이잖아요. 우리 한국도 물론 빨간색을 뭐 좋아하고 또 그렇지만은 중국은 더 빨간색을 좋아하잖아요. 막 그 호텔 앞에도 막 벽면도 다 빨간색이고 또 뭐 그 침실도 빨간색이고 모든 게 빨간색이에요. 아무튼 보면은. 근데 그거는 뭐 사주에 상관없이 빨간색 자체를 좋아하잖아요. 뭐 빨간색이 복을 불러온다? 그런 의미로. 그렇죠. 그게 나도 빨간색을 좋아하긴 해요. 그런데 이 빨간색을 내가 예전에 그 보니까 지갑, 근데 옷은 내가 오늘 그 빨간색 이야기를 하려고, 우리 신해생 분들 이야기를 하려고 빨간색을 입긴 입었는데 별로 어울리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옛날에는 이제 솔직히 이 옷이 잘 어울렸거든요. 근데 안 어울리더라고. 머리도 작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근데 예전에 내가 빨간색 그 장지갑을 들고 다녔어요. 이제 가지고 다녔는데 그 지갑을 가지고 다니면 이상하게 돈도 생기고 떨어지도 않고 뭐 행운도 들어오고 뭐 생각도 안 한 뭐 기인도 만나서 뭐 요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뭐가 뭔지 모르잖아요. 이제 무당이 되고 보니까 아, 이 색깔도 진짜 중요하구나 알았어요. 그지만은 뭐 지금 물론 그 사주 명리학으로 보면은 뭐 저 톤은 뭐 흰색은 안 되고 물론 맞아요. 근데 그런 걸 전부 다 그렇게 하고 살면은 다 부자 돼불게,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건 아니고 내가 겪어본 바 우리 신해생 분들은 빨간색을 입고 다니시든지 내 얼굴에 진짜 빨간색이 맞은지 안 맞은지, 이? 진짜 안 맞으면은 그냥 지갑으로 대처를 하시든지 아니면 속옷으로 또 입고 다니시든지 어정쩡한 빨간색 말고 아주 빨간색으로 가지고 다니시고 착용도 하시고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올해 운이 하반기부터 터져요. 터져. 이게 지금 당장 한번 해보세요. 지금 당장. 아셨죠? 봅시다. 오방기로 이제 맞은가 안 맞은가 한번 봐봅시다. 내가 오방기를 한번 빼보려고 그래요.
맞네. 어? 빨강색으로 갖고 다니셔요. 다니시고, 이? 이름나고 장사하신 분들은, 응? 손님으로 대박 나시고, 또 영업하신 분들은, 응? 또 내 이름 석자, 어? 여기저기 사방팔방 날리시고, 또 사업하신 분들은, 이? 대박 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건강 잘 챙기시면서 돈도 많이 버시고, 올해 조금 이제 조심할 것이 신해생들이 건강이 좀 안 좋거든요. 건강이 안 좋은 게 건강 잘 챙기면서 아무쪼록 어쩌든지 간에 대박 나셔요. 그리고 또 가정에 어떤 화목도 또 올해가 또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고, 일으킬 수 있는 것이고, 또 그 올해 여름에 물가에 가시면, 응? 조금 기운이 있는 사람들은 물가에 가셔서 이렇게 딱 막걸리 한 병도 뿌려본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가래떡도 하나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한번 해보셔요. 나는 그냥 혼자 이렇게 말하고 혼자 하다 보니까 나온 대로 하다 보니까 이 앞뒤 전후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해하시고 그냥 들어주세요. 아셨죠? 그래서 올해는 신해생분들은 내가 몸에 빨간 것을 지니고 다녀라. 지갑도 좋다. 신발도 좋다. 아무튼 좋아요. 빨간 머리 물들이고 어울린 사람들은 또 어울리더라고요. 근데요, 남이 보든 말든 내 운이 살아야 된 게, 내가 좋아야 되니까, 내가 행제해야 된 게, 아무튼 빨간 색깔로 행운을 한번 잡아보셔요. 근데 나는 신해생분들이 계속 그랬으면 좋겠어. 빨간 색깔로 계속 계속 다녔으면 좋겠어. 그냥 몸으로 쉬고 살고 이런 식으로. 아셨죠? 신해생분들 아무쪼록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금전 대박 받으시고 잘하셔요. 성불 보세요. 감사합니다.